오늘 라이벌을 해볼 거다. 근데 계속 뒤돌아 있는 개신사. 무슨 일이 있는 것일까? 그렇다. 얼굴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유튜버들과 팀 먹고 튕긴 척을 해볼 거다. 실제로 이렇게 보인다. 속을지 안 속을지 장담은 못하지만 속이기는 90% 뻔뻔함이 중요하다. 그럼 가보도록 하자.
주인공은 마지막에 등장하는 법.
빨리 오라고. 주인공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늙은 사람 이렇게 괴롭힐래?
<laughs> 당장 들어가겠습니다.
빨리, 빨리 와. 졸려요.
아니 이 시간에 졸리다뇨.
야, 7시부터 졸렸어.
진짜 말이 안 됩니다.
아무튼, 예, 제 얼굴 보시면 뭔 느낌인지 아시잖아요.
오케이, 딱 그거구만.
예, 알아서 채팅으로 거짓말 쳐주시면 됩니다.
잘 굴려보겠습니다.
교차로 가자. 교차로가 그나마 속일만 하니까. 저장. 아이, 숨어 있어야겠다. 알아서 이길 수 있죠?
아이, 제가 누굽니까?
누구기 누구야. 후두지. 화이팅 화이팅. 저 아직 안 걸렸어요.
한 명 신상이 쪽 가는 것 같은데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아, 걸렸어 걸렸어.
안 돼!
반칙 반칙. 오, 오, 나 없는 사람임.
안 튕김.
아, <laughs> 걸림.
<laughs>
아, 역시 안 속나? 튕겼다고 해주지. <laughs>
패기로 밀어붙이는 개신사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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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다시 한 번 더 숨어 있겠어?
오케이, 한명 잡아주고.
걸림! 이제 안 통해요, 이거.
올 게 없어요.
<laughs> 다른 데 숨어야겠다. 어디 숨을 데 있나?
모종사수로 숨죠, 이거?
오케이, 오케이.
칼질을 안 돼?
아!
어! <laughs> 뭐야, 저.
아, 후드 끌고 오면 어떡합니까?
아, 그건 게 아니에요. 제가 저를 갔다니까요, 갑자기.
아, 진짜.
하지만 이기면 되는 거 아닙니까?
못 이겼잖아.
아, 예?
어차피 걸린 거 그냥 하겠습니다.
아니, 이거에 걸리네.
그니까, 아니.
요즘 애들 순진하지가 않아.
너무 애들이 찌들어 있어. 순수함이 없어.
초이.
나, 어떻게 잡았니? 우와. 아, 나 진짜 요즘 라이벌 안 하니까 라이벌 하면 어지러워.
Me too.
<laughs> 라이벌이 이렇게 빠른 게임이었냐?
<laughs>
와, 적응 안 돼. 스나나 해야겠다.
오오. 아, 왜 다 칼질하는 거요? 어!
안 되겠다. 나 눈이 침침해. 일별로 올려야겠어.
안 됩니다. 나이를 이겨내셔야 돼요.
<laughs> 일별 올리니까 보이네. 와, 이제야 적응 맞출 수 있네.
예?
봐봐. <laughs> 일별 올리니까 바로 잡잖아.
뭐야?
<laughs> 아, 역시 속는 애들이 없나?
레벨이 조금 높은 애들은 속지 않네요.
좀 낮은 애들은 속을 것 같은데. 여튼 그렇고요. 언젠가 속겠지. 그래서 다른 유튜버를 데리고 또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와우.
고맙다잉.
이번엔 도야랑 매일 꽁냥거리기 바쁜 크삐랑 해볼 것이다.
예, 끄삐씨.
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
끄삐입니다.
<laughs>
제 캐릭터 보시면 대충 눈치채셨죠?
와, 아바타부터 심상치 않은데 이거?
예, 그렇습니다. 오늘의 컨텐츠 2대2 돌려서 저는 튕긴 척을 할 겁니다. 끄삐님이 채팅으로 속이시면 돼요.
<laughs> 와, 이거 악질이네 이거.
예, 그렇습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Let's go.
Let's get it. 이 뭐야? 아니 예?
아, 뭐 할 수가 없네 이거.
와.
와, 녹화 좀 하자.
이후 핵을 계속 만난 크삐와 개신사 점점 지쳐가는데
제발 교차로, 제발 교차로, 제발. 아!
아니 아레나는 씨.
괜찮아, 괜찮아. 이거 숨어 있을게 내가.
창문 쪽에 숨어 있어. 창문 쪽에. 얘 이거 내가 야, 진짜 에임.
끄삐님 믿고 있겠습니다.
으아! <laughs> 가능?
아, 아니! 어!
들켰어. <laughs>
아이! 와, 나 요즘 라이벌을 안 했더니 에임 상태가, 에임 잠깐.
아니 선생님, 이거 어떻게 된 일이야 이거?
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진짜 큰일 났어.
그렇다 요즘 개신사는 배틀필드 6 빠져서 라이벌 감을 다 잃었다.
와,
가능? 보여주면 진짜 인정.
오케이. 지금이니. 그렇지.
아니 이걸 이렇게 들켜버리네.
나, 에이, 왜 이래. 아우, 야, 야, 심각한데? <laughs> 큰일 났네.
오케이, 키를 쓱 빨아주고. 어차피 위장 스킬이죠? 여기서 쓰면 모르지 않을까?
과연.
너 혹시 모르니까 총 들고 있어.
걸렸죠?
안 해요? <laughs>
오. 오.
아 제발! 아 제발! 모르겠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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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지. 야야야야, 그건 아니지! 아니!
아, 야, 너도 심각하다잉?
아, 요즘 라이벌을 안 했더니 <laughs>
빨리 끝내. 어차피 망했어. 안 걸려. 애들 안 속아.
이미 다 들켰어. <laughs>
다 들켰어. 와, 나, 와, 진짜 요즘 라이벌을 안 하니까 에임이 심상치가 않은디?
커커커.
급히 해야 돼!
피 몇이에요, 피 몇이에요?
별로 없, 별, 나이스.
바로 컷 해주면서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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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.
야야야야야. 오이.
와.
한번 컷.
아, 장전이 안 돼 있어. 이야, 됐다.
오케이 컷 해주면서 잘 가시고.
아, 야, 안 속아, 이거.
아니 애들 너무 눈치가 빨라요. 이거 완벽하게 속여야 돼. 그러니까 맵 위장 스킨까지 써야 돼. 이 정도면.
아, 아레나만 아니었으면 어느 정도 속였을 것 같은데. 그래도 언젠간 속겠지 라는 마음으로 다음 유튜버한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뭐 어디 갈 데 있냐 또?
갈 데 있죠. 네.
어디 또 도야랑 꽁냥꽁냥 하러 가겠구만 이거.
어 뭐야? 뭐 어디 갔어? 뭐야?
아이씨.
아 데이트하러 갑니다. 수고하세요.
<laughs> 킹받아. 와, 누가 진짜 사귀는 사이 아니랄까봐.
<laughs>
아, 개빡쳐.
<laughs>
비틱질을 당한 개신사이다.
예, 핑구 어딨어?
예. 집에요.
너 아바타 왜 이리 귀엽냐?
예, 헤, 헤, 헤.
아바타 진짜 귀엽네. 예, 자, 오늘의 컨텐츠는 제 얼굴을 보시면 아시겠죠 대충?
몰라요.
아, 예, 튕긴 척입니다. <laughs> 2대2에서 저를 튕겼다고 계속 거짓말을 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싫어요.
아, 해주세요.
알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 그럼 가보도록 하죠. 똥이 너무 는 거 아니냐?
저 똥 3개예요.
아, 가방이 진짜, 근데 가방 너무 귀엽다. 갖고 싶다. 얼마냐?
사시면 돼요. 55원밖에 안 해요.
오케이, 사야겠다. 아, 가방은 귀엽다. 잡혔고요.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Let's go.
큰 맵 고르자.
오케이. 그거 속는 애들이 있어요?
없을걸? 그래도 패기야. 자신감, 당당함을 가지고 하라고.
버그로 인해서 캐릭터가 보이지 않는다. 하지만 적 시점에서는 보이는 걸로 추측된다.
난 캐릭터 자체가 안 보이는데?
No! My team is 영어를 모름.
EXIT. 아니 들어왔잖아! 오, 나이스.
EXIT. 1 AFK. 아, 그냥 애초에 안 믿는데요?
이렇게 되면 잠수인 척한다. 이 피구가 다 해주겠지. 믿습니다 형님.
아이, 믿거나 말거나. 왜 안 죽지?
내 도와줘야 돼? 내가 움직여줘야 돼?
어디 갔지, 얘? 얘 개피인데.
안 되겠다.
피 50밖에 안 되는데.
얘도 잠수인가 본데?
오, 피 5, 예.
그렇지. 아니 애들 안 믿네? <laughs>
아니, 캐릭터가 너무 빛나잖아요. 좀 어두워야죠.
아니야 아니야. 내가 좀 빛이 나서 어쩔 수가 없어. 어두워져도 빛이 나.
아, 그 머리 탈모와서 빛나는 거예요.
화이팅 화이팅!
아, 팀 차이.
화이팅 화이팅!
아, 이거 그냥 내 몰카잖아, 이러면.
<laughs> 잡았잖아.
오, nice.
어차피 안 통하는 거 그냥 해버려.
그렇다 역시 아무도 속지 않는다.
My aim, 똥.
이핑구?
뭔 소리예요?
나는?
얼어라. 왜? 나, 나이스.
<laughs> 아, 눈빙 my eyes. What the goddamn. 내가 최근에 스나이퍼를 배웠거든요. 보여줄게.
네.
못 보여줄게. 아, 그야 그래도 야, 한 방에 죽었잖아.
네.
헤드 땄어 이거.
아이, 근데 카타나 반응 못하는 건 살짝 좀. 거기에 다 감수고.
우와! 어, 뭐야? 오!
나이스! 제가 50 넣어드렸습니다.
감사합니다.
두둑히 넣어드렸어요. 예.
맛있네. 여기 있다. 카타나 돌릴 줄 알았지?
이거 그래서 그거죠?
응?
오늘 몰카도 그 몰카하는 척 몰카 안 하기.
아니야, 그냥 망한 거야. <laughs> 근데 자신감이긴 해. 몰카의 파랄은 자신감이야. 속았다 쳐.
오! 개피 개피!
나이스! 이렇게 댕같이 멸망. 그런데 몰래카메라는 90%는 당당합니다.
그거는 그러면 몰래 카메라가 아니라 그냥 카메라잖아요.
<laughs> 아이 몰라. 여튼 오늘 촬영 끝입니다. 감사합니다.
뭐야 이게?
결론은 안 속는다 입니다. 오케이, 그렇게 하는 걸로.